여러분, 안녕하세요. 분석 서비스가 귀하에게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GURU Markets 회사에 대한 일반적인 데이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하시면 일시 정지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해당 기업의 모든 측면을 더욱 면밀히 살펴볼 것을 제안합니다. 이제 기업의 주요 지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Roblox Corporation, ticker RBLX. 이 리뷰는 2025년 6월 16일 현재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라 GURU Markets 회사 Roblox Corporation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 Leisure Games 30개 회사가 분석에 참여했으며 이는 매우 대표적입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연구 대상 회사의 전반적인 결과는 10점 만점에 마이너스 9.5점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 점수 0.4점. 넓게 보면 미국 시장 전체의 틀 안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결과는 1.8포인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평가, 회사의 9.5점 Roblox Corporation. 회사 주가의 동향을 비교하다 Roblox Corporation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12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Roblox Corporation 173.8%의 변화를 보였다. 하위 범주의 가격 변동에 따른 비율은 67.5%입니다. 기업의 시가총액 Roblox Corporation 659억 달러에 달한다. 시가총액이 2,560억 달러인 이 하위 범주의 가치는 15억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의 장부 가치는 2억 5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대차대조표 자본금이 370억 달러인 이 하위 범주의 가치는 15억 달러입니다. 증권거래소의 주식과 장부 가치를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공유하다 Roblox Corporation 시가총액을 평가할 때 하위 범주의 비율은 25.696%입니다. 장부가치 자본화는 0.687%입니다. 해당 회사의 시장 점유율과 하위 카테고리의 장부 가치에 대한 평가, 나쁨, 마이너스 1점. 분석 대상 회사의 부채는 14억 6,200만 달러입니다.
부채 대 장부 가치 비율은 자본의 581%입니다. 회사 부채 수준에 대한 결과 매우 나쁨, 마이너스 2점. 회사의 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은 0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338.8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와 비교한 회사의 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에 대한 평가, 매우 나쁨, 마이너스 2점. 지난 12개월간 이익은 8억 8천만 달러 감소했습니다. 향후 12개월간의 예상 이익은 알 수 없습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과 비교한 예상 미래 이익 지표 평가, 나쁨, 마이너스 1점. 이 회사의 주가 매출 비율은 17.2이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5.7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지표와 비교한 회사의 주가 수익 비율에 대한 평가, 나쁨, 마이너스 1점. 지난 12개월간 매출은 38억 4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미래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미래 수익 예상 지표의 평가, 나쁨, 마이너스 1점. 주변성은 마이너스 22.9%이고 하위 범주의 평균은 1.7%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의 지표와 비교한 한계성 평가, 합격, 마이너스 0.5점. 해당 하위 범주에 속한 직원 수에서 회사가 차지하는 비중은 3.175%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709% 낮습니다. 회사의 직원 1인당 자본금은 26,641천 달러입니다. 그리고 하위 카테고리에는 329만 2천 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 1인당 자본금 규모 평가, 합격, 0점. 직원 1인당 이익은 마이너스 355.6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9,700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개별 직원당 이익 평가, 톨레, 마이너스 0.5점. 이 회사의 직원 1인당 매출은 155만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서 57만 6천 달러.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당 매출량 평가, 톨레, 마이너스 0.5점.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주식이 2.9%인데 비해 판매 중인 주식은 2.9%입니다. 지시자 RSI 14 회사의 79% 수준을 보여줍니다. Roblox Corporation 하위 범주에서는 이 수준이 63%입니다. 현재 회사의 주가는 약 97.18달러입니다. 해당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추정치는 약 79.74달러입니다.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표에는 이번 시즌의 모든 공개된 재고 평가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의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 Markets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회사의 증권 분석을 기반으로 Roblox Corporation 평가 참조 시스템 GURU Markets 결정이 내려졌다. 주당 97.17달러로 하락 시작 주문. 해당 회사의 가치가 다소 낮게 평가되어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회사의 가치평가는 아킴 지수라는 가치평가 모델을 사용하여 수행되었습니다. 이익 실현은 70.58로 설정되었습니다. 손절매는 123.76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주문이 이익 실현 또는 손절매로 마감되지 않은 경우, 그러면 주문은 2025년 7월 16일 거래 세션이 종료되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또는 이 날짜 전 마지막 근무일. 증권 시세 표시기 DDI 주요 매수 주문이 될 것입니다. 메인 오더에 대한 영상은 이미 채널에 게시되었습니다. 주문 중 하나가 닫힐 때 기본 주문 또는 균형 주문, 반대 주문은 최종 가격으로 마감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URU Markets.